다음은 무작위로 한 장의 카드를 뽑는 코드입니다. 빈칸을 채워보세요. clovers에는 클로버 일, 이, 삼이 저장이 되어 있고요. 이 세 가지 값 중에서 하나의 값을 랜덤하게 뽑아줘야 돼요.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모듈이 바로 랜덤이었죠. 그리고 랜덤 모듈에서 하나씩 랜덤하게 뽑을 수 있는 함수는 choice라는 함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random.choice clovers에서 하나씩 뽑아주면 되겠죠. 중복되지 않는 카드 두 장을 뽑도록 빈칸을 채워보세요. clovers는 그대로 있고요. 여기에서 두 장을 뽑을 건데 두 장을 중첩되지 않게 뽑아야 돼요. 그때 사용할 수 있는 함수는 샘플이라는 랜덤 모듈의 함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중 출력 결과가 다른 하나를 고르세요. 네 개의 보기 중에서 하나의 보기만 결과가 다릅니다. 몇 번일까요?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랜덤 choice니까 일, 이, 삼 중에 하나가 나오게 될 거고요. 이 번은 레인지 일부터 사 중에서 초이스라는 거니까 얘도 역시 일, 이, 삼 중에서 하나일 겁니다. 삼 번도 삼 번은 randint죠. randint는 일, 삼이라고 하면 일, 이, 삼 이 세 개 중에서 하나를 하나의 정수를 뽑아주는 거고요. 사 번 같은 경우에는 randint 일, 사니까 일, 이, 삼, 사 중에서 하나를 랜덤하게 뽑아주게 될 겁니다. 답은 사 번이고요. 인디언들은 태어난 날에 따라 이름을 짓는다고 합니다. birth year는 태어난 연도의 일의 자리, birth month는 태어난 월, birth date는 태어난 일을 의미합니다. 랜덤 모듈을 사용해 랜덤으로 인디언식 이름을 한번 지어볼까요? 자, 이 번 라인, 삼 번 라인, 사 번 라인은 각 연도, 월, 일에 태어났을 때의 이름, 어, 정해지는 이름을 쫙 저장한 리스트가 되겠고요. 어, 오 번 라인에서 이제 랜덤 초이스를 사용해서 선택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얘를 출력을 하면 더하기 연산자를 사용해서 이제 얘를 연결해 주는데 뭐 시끄러운 늑대와 함께 춤을 혹은 뭐 용감한 늑대의 노래처럼 랜덤하게 막 섞여가지고 어, 인디언 이름이 나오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태어난 연, 월, 일을 사용해서 여러분의 정확한 인디언 이름도 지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랜덤 모듈을 사용해서 인디언식 이름을 한번 지어봤습니다.